해위 윤보선. 해위 윤보선은 1897년 8월 26일 윤치소의 장남으로 충남 아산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성장한다. 1910년 서울교동보통학교를 졸업하고 1912년 일출소학교를 졸업한 후 일본 동경의 경흥의숙으로 유학을 떠나 게이오대학 의학부와 이석구 영어학교를 다니던 중 중국의 신해혁명의 자극을 받아 1914년 17세의 나이로 독립운동에 투신하고자 귀국하게 된다. 귀국 후 독립운동을 위해 중국으로 갈 방법을 모색하던 중 몽양 여운형에게 부탁해 미국 유학을 핑계삼아 1918년 상해로 출발한다. 중국에서 예관 신규식 선생 댁에 기거하던 중 임시정부를 위한 자금 조달의 임무를 띠고 일본에 잠입하여 아우를 집으로 보내 독립자금 3,000원을 부친으로부터 받아 상해로 돌아온 후 임시정부의 최연소 정의원으로 활동하게 된다. 1921년 임시정부 신규식, 신익희 등의 권유로 영국 유학을 결심하여 중국인 여권으로 프랑스 배를 타고 영국으로 건너가 글래스고와 우드브룩 대학에서 각 1년씩 수학한 후 1924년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소재의 에든버러 대학에서 인간의 도리를 깨우칠 수 있는 순수학문이라 믿었던 고고학에 전념하여 학사학위와 석사학위를 취득한다. 졸업 후 독립운동을 위한 미국행을 준비하던 중 부친의 독촉으로 1932년 귀국하여 집에서 칩거하며 광복까지 은둔 생활을 한다. 1945년 해방 직후 송진우, 김성수, 백관수, 조병옥, 장택상 등과 함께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정당인 한국민주당 창당에 참여하여 이승만, 김구, 서재필 등을 영수로 추대하였고 같은 해 한중일보를 운영했다.
1948년 정부 수립 후 서울시장에 취임. 당시 청소 문제의 상황을 직접 감독 개선하여 청소시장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신생활운동을 전개하기도 한다. 1949년 상공부 장관으로 발탁되었고 같은 해 1월 6일 공덕귀 여사와 결혼을 한다. 1950년 6.25 사변 발생 후 적십자사 총재로 발탁되어 활동했으며 1952년 정치파동 이후 정치적인 견해 차이로 이승만 박사와 결별하고 이때부터 야당 생활을 시작하여 1954년 민주당 공천으로 종로구 제3대 민의원에 당선된다. 1959년 4대 민의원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활동하다 1960년 4.19 혁명으로 자유당 정권이 붕괴된 후 8월 13일 62세의 나이로 제4대 대통령에 취임하여 경무대를 청와대로 개칭하고 개방하면서 민주화에 강한 의지를 보였지만 내각제의 대통령이라는 한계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킬 수 없었다. 다음 해인 1961년 5.16 군사혁명 이후 하야 성명을 발표했지만 국제적으로 인정된 국가의 유일한 헌법기관으로 어쩔 수 없이 하야 의사를 번복하기도 했고 혁명 세력과의 갈등으로 1962년 3월 22일 대통령직을 사임한다. 이후 1963년 범야 세력을 규합하여 민정당을 창당하고 군정으로 병든 나라 민정으로 바로잡자라는 군정연장 반대운동을 전개하며 제5대 대통령으로 출마하였으나 15만 6천 표의 근소한 차이로 낙선했다. 1965년 대일 굴욕 외교 반대투쟁을 적극 전개했고 한일협정이 끝내 체결되자 즉시 무기한 단식투쟁을 감행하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했다. 1974년 민청학련 사건의 배후로 지목되어 징역 15년의 구형과 거주 제한 명령을 받았으며 1976년 명동성당에서 민주구국선언을 발표하고 1979년 민주주의와 민족통일을 위한 국민연합을 발족하여 함석헌, 김대중과 공동의장을 지내던 중 YMCA 위장결혼 사건의 배후로 2년의 징역을 선고받았다. 1980년 김영삼, 김대중의 화합을 주도했으나 실패로 돌아가자 정치에서 물러나 본인의 직업이라고 생각해왔던 정원사로 여생을 보냈다. 1990년 7월 18일 안국동 자택에서 영민하여 가족장으로 충남 아산의 가족묘지로 영원히 귀향한다.
내가 사랑하여 마지 않는 국민 제후에게 방금 정중하게 선서한 바와 같이 국민의 통일을 위해서는 내 신명을 걸기로 하였거니와 이제부터는 국민을 위한 정부라기보다는 진실로 국민의 정부이오니 현명하신 국민이 건설적인 비평과 적극적인 협조가 없이는 오늘의 난국을.
대한민국 제4대 대통령. 저항과 책임의식의 발현이 삶의 여정이었고 인간의 자유가 보장되는 근대 시민사회 구현이 삶의 목표였던 그가 바로 윤보선입니다.